국립서울현충원이 호국보훈의 달을 맞아 호국음악회를 열었습니다. 호국의 선율이 나라사랑의 마음을 일깨웠고 현충원에 잠든 호국 영웅들을 위로했습니다. 이태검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경쾌하고 웅장한 오페라 연주곡이 공연의 서막을 열고 대한민국의 대표 민요인 아리랑은 피아노 협주곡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지난 이십칠일 국립서울현충원에서 호국음악회 임들을 잊지 않겠습니다가 개최됐습니다.
순국선열과 호국영령들의 명복을 빌고 국민들이 그분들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되새길 수 있도록 이번 호국음악회를 준비했습니다.
객석에는 사전 신청을 한 일반 관람객뿐만 아니라 초청을 받은 다섯 개 보훈단체 삼백여 명의 국가유공자도 참석했습니다.
아주 그 애들같이 그 설레었어요. 아, 우리한테도 이런 기회가 있구나. 그래서 아주 새롭습니다. 더군다나 이렇게 좋은 음악회에 초청해 주셔서 어, 우리들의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 국군 묘지로 시작해 많은 호국 영령들이 잠들어 있는 서울 현충원에서 열린 공연은 다시 한번 감사함을 느끼게 했습니다.
아무래도 지금은 너무 평화로운 시대니까 과거의 어려움을 잘 모르는 것 같아서 잊지 않고 감사하는 마음 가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지금 군에 있는 남동생한테 한마디 짧게.
그러니까 시월에 제대니까 무사히 잘 건강하게 돌아왔으면 좋겠다. 자랑스럽다.
이번 공연은 국내 정상급 교향악단이자 클래식의 대중화에 앞장서고 있는 그랜드 필하모닉 오케스트라가 특별한 프로그램을 선보였습니다.
한국전쟁 칠십사 주년이 되는 해로서 저희가 특별히 프로그램을 전쟁과 관련된 아픔과 또 희망을 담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특히 탈북 예술가로 알려진 피아니스트 황상혁과 탈북 여성들로만 구성된 물망초 합창단이 음악을 통해 자유의 소중함을 전했습니다.
북한 피아노 곡의 아리랑과 남한 피아노 곡의 아리랑을 합쳐서 오늘 연주를 좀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많은 저 감동을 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유의 소중함을 어떻게 느꼈는지를 어, 마음으로, 목소리만이 아니라 마음으로 온몸으로 그것을 표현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다음 달 이십사일 국방부에서 국가보훈부로 이관을 앞두고 있는 서울현충원은 앞으로도 다양한 행사를 열어 나라사랑 정신을 계승하는 공간으로 발전해 나갈 계획입니다. 유월의 끝자락에 울려 퍼진 노래는 순국선열과 호국영령들의 숭고한 희생정신을 다시금 일깨워줬습니다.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수많은 이들의 희생이 있었고 지금 이 순간에도 구슬땀을 흘리고 있는 이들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아야겠습니다. KFN 뉴스 이태검입니다.